삼국시대의 역사를 다룬 두 권의 유명한 책이 있죠. 바로 삼국사기와 삼국유사인데요. 두 책 모두 고구려, 백제, 신라의 삼국의 흥망성쇠를 다루기도 하지만 편찬 의도나 목적이 다르다 보니 역사를 기술하는 방식에 큰 차이를 보입니다. 삼국사기는 역사적으로 신빙성이 있는 사료들을 다수 포함하고 있지만 신라 중심의 역사 기술이나 중국 중심의 사대주의적 세계관은 비판받을 만하죠. 반대로 삼국유사는 백성들에게 민족적 자긍심과 희망을 심어주기 위해 단군 신화나 고조선과 같은 민족의 정체성을 보여줄 수 있는 내용들이 다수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신화, 전설, 민담의 비중들이 크고 강하다 보니 역사적 사료로서 보기에는 분명한 한계가 있죠. 여기 당대 최고의 권력을 구가했었던 한 제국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 제국의 속박에서 벗어나려고 하는 200만 명의 노예들이 있었죠. 오늘은 영화와 같은 성경 속의 한 이야기의 역사성을 서로 다른 사료들을 비교 분석하여 추적해 보려고 합니다. 성경의 모든 테두리를 이야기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삭이고요. 이삭의 아삭한 바이블 이제 시작합니다. 오늘은 기독교인이라면 가장 궁금할 만한 주제인 200만 명이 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홍해바다를 가로질러 건너가서 이집트를 탈출하는 이야기를 고대근동, 레반트, 이스라엘의 역사가이자 성서 지리학자의 눈으로 살펴보고자 합니다. 오늘 우리가 추적해갈 내용은 크게 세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째, 이스라엘 민족의 이집트 거주의 증거. 둘째, 출애굽기에 기록된 내러티브의 역사적인 증거. 셋째, 출애굽 이야기의 클라이막스인 홍해 사건의 실현 가능성입니다. 첫째로, 이스라엘 민족이 실제 이집트에 거주했는가에 대해 살펴보고자 하는데요.
이집트는 북쪽으로 지중해와 시내반도, 그리고 동쪽으로 에디오피아 고원에서 홍해 해변을 따라 뻗어있는 산맥.
그리고 서쪽으로는 사하라 사막이라고 하는 지정학적인 조건 때문에 이민족의 침입을 거의 받지 않았었던 땅입니다. 그러나 기원전 18세기 중엽에 이르러 레반트에서 넘어온 이민족들의 수가 점점 많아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시간이 흘러 대략 1650년경 이방 땅들의 통치자들이란 뜻을 갖고 있는 힉소스족에 의해 점령되었죠. 이로 인해 이집트 나일강 델타 하류 지역에는 다양한 인족으로 이루어진 정치 체제가 확립되었고, 아마도 이 시기에 힉소스족과 같은 셈족 계열인 야곱과 그의 12 아들이 이집트로 이주했으리라 추정합니다. 힉소스족은 100년 넘게 이집트를 통치하였는데요. 이후 아모세 파라오 시대에 이르러 다시 이집트의 최전성기인 신왕국 시대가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때부터 이민족에 의한 억압이 시작되죠.
위대한 파라오들의 시대라고 불리는 18왕조, 19왕조 통치 시기가 성서가 기술하고 있는 출애굽의 배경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파라오들은 힉소스 이전 시대를 의도적으로 완전히 지우는 작업들을 진행하며 이민족들을 노예로 삼았었죠. 그래서 이런 언급이 있었는지도 모릅니다. 요셉을 알지 못하는 새 왕이 일어나. 성서의 역사성을 확인하기 위한 두 번째 단계로 이집트에서 이스라엘 민족이 겪었었던 사건들이 단순히 성서의 증언인지 아니면 고대문서나 유적에서도 발견되는 내용인지를 살펴보고자 합니다. 네덜란드 라이덴 박물관에는 이프베르 파피루스라고 하는 고대 이집트 문서가 소장되어 있는데요. 그중 이집트 현자의 훈계라고 하는 문학작품에는 자연재해로 이집트의 정치와 경제 시스템이 완전히 마비가 된 듯한 상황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 문서가 있습니다. 전염병이 이집트 전역에 퍼지고 나일강이 핏빛으로 변하는 사건, 우박으로 인한 흉작, 메뚜기, 파리, 해충의 피해와 돌림병으로 인한 인간들과 가축들의 죽음, 그리고 온 땅이 어둠으로 뒤바뀌는 상황, 아이들의 죽음에 이르는 그 장면들까지 놀라울 정도로 출애굽기에서 기술하고 있는 10가지 제왕들과 유사한 내용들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불기둥과 같은 특이한 자연현상에 대한 기록, 그리고 출애굽을 앞둔 이스라엘 민족이 이집트인들의 보석을 취했다라고 하는 성서의 기록과 유사한 대목이 소개되어 있는데요. 이집트의 위대한 건축물들의 하나인 이 룩소르의 카르낙 신전에 있는 가장자리의 벽에요, 세테 1세가 바로 가나안 원정에서 샤슈라고 하는 이민족을 쫓아가는 장면이 부조되어 있습니다. 이집트 파라오가 말들이 이끌고 있는 전차를 몰면서 누군가를 쫓아가고 있는 장면을 묘사하고 있는데요. 쫓기는 이들은 3열로 무리를 짓고 있고 앞으로는 큰 물줄기와 그리고 그 가장자리에는 갈대가 그려져 있습니다. 재미있는 것은 이 물줄기의 건너편에 특정 무리들이 손을 들고 있는 이 장면이 보이는데요. 이에 대해서 파라오는 이와 같은 기록을 남겼습니다. 샤슈에 속한 대적들이 반역을 꾀했다. 그들의 우두머리들이 모여 쿠르 산마루에서 기다렸다. 그들은 소리를 지르면서 분쟁을 일으켰다. 그들 중에 한 사람이 이들의 동료를 죽이고 왕궁의 법도를 무시했다. 그가 레트제누 산지에서 돌아오자 제사장들과 하급인들이 신을 찬양하였다. 이집트 왕자라고 하는 애니메이션이나 십계와 같은 고전 영화를 보신 분들이라면 출애굽기에 있는 내용과 얼마나 유사한지 어렵지 않게 알 수 있죠. 그런 점을 감안할 때 이것은 상당히 파격적인 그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자, 이제 출애굽기의 거의 마지막 이야기에 다다랐습니다. 이스라엘은 홍해 앞에 다다랐었지요. 뒤에는 이집트라고 하는 이 강대국의 정예병사들이 쫓아오는 시점에 이르렀습니다. 정말 이스라엘 백성들은 홍해를 가로질러 건너갈 수 있었을까요?
실제 그들이 홍해, 붉은 바다를 건넜다라고 한다면 거기는 도대체 어디일까요? 이를 추적하기 위해 먼저 이해해야 하는 것이 성경은 호수와 바다를 구분하지 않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이 주로 활동하셨던 갈릴리 호수 역시 성경에서는 바다라고 지칭되어 있었지요. 그런데 홍해라고 불리는 이 바다의 원래 히브리어 뜻은 얌수브로 갈대 바다라는 뜻입니다. 현재 많은 학자들이 이 가장자리에 울창한 갈대숲이 있는 이 수에즈 운하에 연하고 있는 만잘라, 발라, 팀자, 비터라고 하는 호수들 중에 하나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로질러 건너갔었던 홍해라고 추정하죠. 제임스 호프마이어라고 하는 역사학자에 따르면 오늘날과 달리 고대 출애굽 시대에는 이 호수들의 수량이 지금보다 더 많아서 실제 홍해의 지류의 끝자락인 수에즈만 서편에 있었을 가능성을 제기했었는데요. 그 당시 지리적인 환경을 고려해 본다면 홍해의 본류는 아니더라도 적어도 홍해의 지류를 건넜다고 추정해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여전히 해결해야 할 하나의 난제가 있죠. 모세가 바다 위로 손을 내밀매 여호와께서 큰 동풍이 밤새도록 바닷물을 물러가게 하시니 물이 갈라져 바다가 마른 땅이 된지라. 이스라엘 자손이 바다 가운데를 육지로 걸어가고 물은 그들의 좌우에 벽이 되니. 흥미롭게도 문들의 서라고 하는 이 이집트 문서에서는 물들이 두 갈래로 갈라져서 양편에 물벽이 되고 그 가운데 묻이 나 있는 일종의 삽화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1882년 어느 야심한 밤, 알렉산더 브루스 툴룩이라고 했었던 이 영국의 한 육군 소장은 만젤라라고 하는 이 호수에서 어느 미친 듯한 광풍을 경험합니다. 그리고 그 이튿날 새벽 툴룩은 호수가 사라지고 현지인들이 갯벌 위를 걸어다니는 현장을 목격했습니다. 이걸 우리들은 wind setdown이라고 하는 자연현상으로 설명을 하는데요. 장기간 바람이 불어서 물이 해안에서 빠져나가 해수면이 갑자기 낮아지는 현상을 일컫는 말입니다. 빈번하게 일어나는 기상이변은 아니지만 역사적인 기록에서도 이런 현상은 어렵지 않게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요한복음 11장에 보면 예수님이 죽은 나사로를 살리시는 사건이 나옵니다. 장사한 지 한참이 지나 부패가 진행되고 있는 이 시체의 부활을 의심한 이는 거의 없어 보입니다. 그러나 기적을 경험한 이들의 반응은 제각각이었습니다. 누군가는 예수님을 따르기 시작했고, 어떤 이는 바리새인들에게 이 사건을 고발하였으며, 어떤 이는 그런 예수님을 죽일 궁리를 하고 있었죠. 지금까지 출애굽기의 역사성을 검증하기 위해 많은 사료들을 비교 검증하였다면 이제 마지막 단계로 출애굽기 이야기에 우리의 신앙을 비추어야 하지 않을까요? 척박하고 황량하기 그지없는 노예와 같은 우리 삶에 일어난 기적과 같은 이야기 말입니다.
중꺾마. 중요한 것은 꺾이지 않는 마음, 아니 여러분들의 신앙이 아닐까요?